일단 부력이 뭐냐면 한자인데 력은 힘력자일 거고요. 부자는 좀, 좀 어려운 한자인데 뜰 부, 뜨다, 뜨다라는 표현이죠. 자기 부상열차. 이때 부자 쓰는 거. 어, 공중부양 할 때요. 부자를 쓰는데 뜨다라는 뜨게 만드는 힘을 부력이라고 합니다. 뜨게 만드는 힘. 뜨게 만드는 힘. 결론부터 말하면 쌤도 지금 부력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떠요, 안 떠요? 왜 안 뜰까? 부력보다 중력이 더 세서 못 뜨고 있는 거야. 내가 무슨 부력을 받아, 그지? 우리가 알고 있는 부력은 물속에 들어갔을 때 위로 둥둥 뜨게 만드는 거 정도로 알고 있잖아. 하지만 물만 부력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공기도 부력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풍선 같은 것도 위로 둥둥 뜨잖아. 헬륨 풍선 같은 경우, 그지? 헬륨 풍선 왜 둥둥 떠요? 헬륨이 가벼워서? 맞아요. 헬륨이 가벼워서. 근데 헬륨이 가벼, 가볍다고 해서 무조건 둥둥 뜨나? 뭐 깃털을 여기다 두면 둥둥 뜨나요? 가라앉잖아. 중력 때문에, 그지? 무조건 가볍다고 둥둥 뜨는 건 아닌데, 자, 그 관계를 지금부터 볼 거예요. 부력은 뭔지, 그리고 부력은 어느 방향으로 작용하는지 등등. 자, 흔한 예를 좀 먼저 볼게요. 흔한 예. 자, 바로 이겁니다. 잘 안 보이죠? 이게 물속인데, 물속에 나무 도막을 이렇게 푹 내가 눌러놨어. 나무 도막을 물속에 푹 담궈놓고 손을 딱 대면 어떻게 돼요? 나무 도막이 위로 붕 다시 올라오죠? 그래서 <clears throat> 나무 도막 같은 경우는 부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올라옵니다. 자, 그럼 부력이 왜 발생하냐면, 자, 어, 이렇게 봐봐. 수조를 하나 준비하자. 수조. 수조를 준비하고요. 수조에다가 물을 가득 담아놔요. 물을 가득 담아놓습니다. 물을 이만큼 담아놨어. 물을 가득 담아놓은 다음에, 물을 가득 담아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나무 도막을 풍덩 여기다 집어넣어. 나무 도막. 잘 봐. 나무 도막이 이렇게 풍덩 들어가면 나무 도막이 들어간 요 자리는 물이 있던 자리에 나무 도막이 채워진 거잖아. 그럼 거기 있던 물은 다 어디 갔을까? 원래 있던 물은? 그래서 물의 높이가 살짝 더 올라오죠?
물속에 어떤 물체를 쑥 집어넣으면 물의 높이가 전체적으로 쭉 올라오잖아. 바로 그 물의 높이가 얼마만큼 올라오는 거다? 이 물체, 내가 집어넣은 물체의 부피만큼 물체, 물이 위로 올라오는 거야. 완전 신기한 건, 완전 신기한 건 위로 올라온 물만 따로 모아. 위로 올라온 물만 따로 모아서, 따로 모아서 얘만 무게를 잽니다. 위로 올라온 물만 따로 무게를 재, 무게를 잰다고 해볼게. 방법은 여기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가지고, 뚫어가지고 올라온 물이 일로 쫄쫄쫄쫄쫄 다 내려오게 만들어서 이렇게 따로 모아가지고 얘를 따로 무게를 재면 돼. 체중계 올려놓고 무게를 쟀더니 예를 들어 십 뉴턴이라는 무게가 나왔다 치자. 그러면 완전 신기하게, 완전 신기하게 이 물체가 윗방향으로 부력을 십 뉴턴의 부력을 받게 돼요. 이 나무 도막을 다시 밖에 빼가지고, 밖에 빼가지고 이 나무 도막을, 이 나무 도막을 또 이렇게 체중계 또는 물체의 무게를 재는 도구 올려놓고 이 나무 도막의 무게를 재면, 공기 중에서 무게를 재면 오 뉴턴짜리였습니다. 오 뉴턴. 오 뉴턴짜리 물체를, 무게를 가진 녀석을 물속에다 붕덩 집어넣고 손을 딱 떼면 어떻게 된다? 위로 붕 떠오른다. 왜? 봐봐. 이 물체의 무게가 얼마라고요? 무게는 중력이 당기는 힘이니까 아래 방향으로 오 뉴턴이 작용이 되고 있는 거야. 근데 물속에 풍덩 들어감으로 해서 이 물체 때문에 물이 이만큼 늘어났잖아. 물이 위로 올라온 걸 재봤더니 십 뉴턴이었다며. 신기하게 그 물체, 이 물의 무게만큼 얘는 뭘 받는다? 부력을 받는다니까. 그래서 위로는 십 뉴턴의 부력을 받는데 중력은 오 뉴턴이지. 그러니까 얘는 위로 떠오르는 거야. 일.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엄청나게 무거운 쇠구슬, 쇠구슬, 이 쇠구슬의 무게를 쟀더니 이십 뉴턴이야. 이십 뉴턴. 엄청 무겁죠? 얘보다 네 배나 무거워요. 엄청 무거운데 얘를 물속에다 풍덩 담갔더니, 풍덩 담갔더니, 풍덩 담갔더니 신기하게 얘랑 얘랑 부피가 같았다고 치자. 부피가 똑같아서 올라온 물의 무게가 똑같아. 그럼 얘는 얼마만큼의 부력을 받는 거죠? 얘도 넘친 물, 넘친 물의 무게만큼 부력을 받는 거니까 윗방향으로 십 뉴턴의 부력을 받을 거예요. 하지만 얘는 물체의 무게가 얼마였죠? 처음에? 이십 뉴턴이었죠? 그래서 얘는 중력을 얼마 받는다? 이십 뉴턴의 중력을 받아요. 봐봐. 그래서 내가 쇠구슬을 물속에 풍덩 넣었다가 손을 딱 대면 어떻게 돼요? 떠요? 가라앉잖아. 바로 이것 때문에 가라앉는 거라니까. 중력이 부력보다 커서. 이해돼요? 중력이 부력보다 커서 그렇습니다.
또 하나 예를 볼게요. 쌤은 수영을 잘할까 못할까? 나, 나, 나. 딱 봐도. 그래, 못해요. 그래서 물속에 넣으면은 가라앉아요. 수영 하나도 못해. 그래서 쌤의 무게를 재봤더니 오백 뉴턴, 너무 큰가? 오백, 좀 하자. 무게는 이 정도 돼요. 오백 뉴턴의 어떤 무게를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물속에다가 풍덩 넣어요. 물속에 풍덩 넣으면, 풍덩 넣으면 쌤은 중력은 나를 얼마로 당겨? 오백 뉴턴으로 잡아당길 거 아니야? 쌤이 이렇게 몸무게가, 몸집이 크잖아. 몸집이 크다 보니까 풍덩 들어가면 물을 이만큼 올립니다. 물을 이만큼 올려. 이따만큼의 물을 올려요. 이 전체 물의 무게를 재봤더니 몇 뉴턴이다? 삼백 뉴턴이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선생님의, 선생님에게, 선생님이 물속에 들어감으로 해서 나에게 작용하는 부력이 얼마가 되는 거야? 삼백 뉴턴의 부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백 뉴턴의 부력을 윗방향으로 삼백 뉴턴의 부력을 받아. 하지만 중력이 부력보다 크지. 그러니까 난 어떻게 된다? 밑으로 가라앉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없게 되겠죠, 곧. 안타깝게도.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어. 어떻게 한다? 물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 튜브를 튜브를 이렇게 딱 끼고 간 거예요. 튜브는 무게가 얼마나 돼요? 별로 안 무겁죠? 그래서 튜브까지 무게를 쟀더니 오백십 뉴턴이었다고 칩시다. 그죠? 튜브를 딱 가지고 들어갔어. 튜브를 가지고 물속에 풍덩 누가 눌러서 쭉 들어갔어. 근데 튜브 때문에, 이 튜브 때문에 물을 더 많이 넘치게 할 거 아니야. 튜브가 무게는 가볍고 부피는 크니까 물을 더 많이 넘치게 할 거 아닙니까? 이 튜브 때문에 물이 더 많이 넘쳐서 무게를 재봤더니 육백 뉴턴이야. 아싸! 그죠? 나는 부력을 얼마 받게 된다 그래서 육백의 부력을 받게 되는 거야. 하지만 무게는 얼마야? 오백십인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물에 가라앉지 않고 위에 둥둥 떠서 물놀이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명조끼, 구명조끼를 입는 것도 이렇게 내 몸집을 이렇게 크게, 가볍지만 부피가 큰 거, 튜브도 마찬가지, 가볍지만 부피가 큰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들어가면 내 몸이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겁니다. 중력과 부력을 함께 생각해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이제 부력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방금 얘기했습니다. 쌤이 지금 결론만 딱 말한 거야. 이거 알아내는 과정은 엄청 어려웠어. 누가 알아냈어? 유레카! 아르키메데스가 알아낸 원리예요.
못 들어봤네요, 아르키메데스. 나중에 한번 찾아봐요. 아르키메데스가 이 부력의 원리를 알아냅니다. 잠깐 얘기해주면 이래요. 아르키메데스가 당시에 유명한 어떤 과학자였는데 왕이 왕이 어, 왕관을 만들고 싶어서 순금을 딱 준비를 해요. 그래서 어, 왕관 만드는 사람을 불러다가 야, 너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왕관 좀 만들어 와. 근데 이 사람이 되게 나쁜 나쁜 어, 어, 왕관 만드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야. 세공업자가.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순금 반, 나머지 은이나 다른 이상한 물질을 섞어서 무게만 똑같이 맞춘 다음에 여기 만들어왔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이게 진짜 순금으로만 된 건지 다른 게 섞여 있는지 알고 싶단 말이야. 근데 이 왕은 과학자가 아니니까 알 수가 있어 없어. 그래서 아르키메데스 불러서 이게 순금인지 뭐가 섞였는지 좀 알아볼 수 있겠나? 고민하다가 알아낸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순금만의 부피가 있고요. 순금에 뭘 섞으면 아무래도 부피가 달라지겠지. 부피가 달라지면 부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순금으로 만든 또는 순금 같은 질량, 야, 아, 무게는 똑같은데 얘는 순금을 물속에 풍덩 넣었을 때 넘친 물의 양과 그 이상한 나쁜 세공업자가 만들어 온 그 왕관, 왕관을 물속에 풍덩 넣었을 때 넘친 물의 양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이게 순금이라면. 하지만 넘친 물의 양이 어땠다? 달랐거든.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순금으로 만든 왕관이 아니라는 걸 왕에게 알려줬습니다. 그 방법을 처음으로 고안해낸 사람이 바로 아르키메데스라는 사람이고요. 그 유명한 일화에서 목욕탕에서 자기가 물, 목욕탕에서 자기 어, 자기가 목욕탕에 풍덩 들어가면서 목욕탕 물이 넘친 걸 가지고 뛰쳐나왔다며, 유렉하면서. 그래서 빨개 벗은 상태로 거리를 뛰어갔다는 일화가 있어요. 아무튼 그게 바로 이렇게 된 건데 어, 그걸 모두 정리해서 쌤이 지금 바로 엑센, 에센셜하게 어, 핵심만 딱 말해준 거야. 바로 부력은 이렇게 결정돼 라고 먼저 말해준 거예요. 진리 먼저. 그래서 내가 물속에 풍덩 들어감으로 해서 넘치게 만든 또는 증가하게 만든 그 물의 무게만큼 나는 뭘 받는다? 부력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책에서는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여기 봐봐. 책에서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인데 공기 중에서는 십 뉴턴짜리 물체였어. 근데 물속에 풍덩 넣고 무게를 쟀더니 몇 뉴턴이야? 육 뉴턴이죠. 왜? 얘는 위로 부력을 받고 있는 거야. 부력을 얼마 받고 있는 거야?
사 뉴턴의 부력을 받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완전 신기한 건 얘를 물속에 풍덩 넣음으로 해서 넘친 물의 무게를 재봤더니 얼마였다? 그게 사 뉴턴이라고. 이해돼요? 넘친 물의 무게를 쟀더니 그게 사 뉴턴이야. 어, 그래서 사 뉴턴을 넘치게 했어? 그럼 나는 얼마의 부력을 받아? 사 뉴턴의 부력을 받아. 그래서 나는 물속에서 무게가 얼마가 돼? 육 뉴턴밖에 안 되는 거야. 내가 물속에 들어가서 걸어봐. 어떻게 돼요? 되게 내 몸이 가벼워진 것 같잖아. 왜? 부력을 받으니까. 근데 얼마만큼 부력을 받나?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내 몸의 부피만큼 물이 넘치면, 물이 넘치면 그 물의 무게만큼 나는 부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나는 바닷물에 들어갔을 때 더 큰 부력을 받을까? 아니면 강물에 또는 계곡물에 들어갔을 때 더 큰 부력을 받을까? 정답은 바닷물입니다. 왜? 바닷물은 뭐가 섞여 있어? 소금이 섞여 있잖아. 바닷물이 그냥 민물, 강물보다 훨씬 더 무거워요. 그래서 똑같이 강물에 들어가고 똑같이 바닷물에 들어가더라도 똑같은 부피의 물이 넘치겠죠. 하지만 어떤 물이 더 무겁다? 바닷물이 무거우니까 바닷물에서 더 큰 부력을 받게 되는 거야. 그래서 바다에서 수영하면 좀 더 수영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해봤나요? 바닷물에서 하면은 좀 더 내 몸이 잘 뜨거든. 부력을 더 많이 받거든. 완전 엄청 짠 바다, 엄청 짠 바다에 가면은 내 몸이 더 둥둥둥 뜰 거 아니에요. 그게 어디야? 누워서 책 보는데. 사해바다. 들어봤나요? 사해? 사해라는 바다가 있잖아요. 이스라엘 쪽인가 어딘가 있어요. 사해가 있는데 그 사해가 어, 굉장히 많은 농도의 소금이 많이 섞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 짜! 굉장히 짜서 뜨는 게 아니라 굉장히 짜다는 건 소금이 많이 섞여 있다는 거고, 그래서 그 물 자체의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무거워서 거기 내가 풍덩 들어가면 넘친 물의 무게가 엄청 무거우니까 부력도 엄청 많이 받아서 튜브 같은 거 안 껴도 그냥 둥 누우면 그냥 둥둥 떠요. 그래서 책 보고 막 그런 거예요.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면 유튜브 금방 찾아서 금방 나와요. 사해 치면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밑줄을 좀 그어볼게요. 부력의 크기는, 부력의 크기는 물체가 밀어낸 물의 무게, 즉 넘친 물의 무게와 같다. 부력은 내가 풍덩 들어감으로 해서 넘치게 만든 물의 무게, 즉 그, 어, 넘친 물의 무게와 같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튜, 이 추한테도 튜브를 끼워주면 더 많은 물을 넘치게 할 테니까 더 큰 부력을 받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물체, 이 용수철 저울에 더 작은 눈금으로 나타나게 되겠네요.
아하, 이게 부력이구나. 뜨게 만드는 힘이 바로 부력이구나. 자, 그럼 물속에서 부력을 얼마나 받는지 알아냈어. 자, 이제 공기로 와볼게요. 공기. 공기 중에서도 부력을 받을 수 있다, 없다? 결론은 있다. 있다. 봐봐. 이 풍선 불기 전에, 풍선 불기 전에 요딴 모양이었을 거 아니야? 요 풍선. 그죠? 요 모양이야. 여기다 뭘 집어넣어요? 헬륨가스를 집어넣어. 헬륨가스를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푹 부풀죠. 원래 공기가 있던 자리를 공기를 밀어냈을 거 아니야. 그지? 공기를 쭉 밀어내. 자! 밀려난 공기를 모아! 밀려난 공기를 모아서 무게를 잴 수 있을까? 가능합니다. 공기도 무게가 있다 없다? 있어요. 공기가 무게가 있다는 증거가 비치발리볼 같은 공 있죠? 비치발리볼 공을 양팔 저울에 갖다 놓고 A 비치발리볼, B 비치발리볼을 이렇게 양쪽에 걸어놓고 한쪽을 터트려! 어떻게 될까요? 반대쪽으로 퉁 기울어요. 이게 뭔 소리야? 공기도 무게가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공기도 무게가 있어요. 그 공기가 우리를 누르고 있잖아. 그 무게가 우리를 엄청난 센 힘으로 누르고 있어요. 현재. 누르고 있습니다. 그걸 일기압이라고 말을 해요. 중요한 건 공기가 무게가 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던 풍선에다가 내가 헬륨가스를 집어넣으면 헬륨가스가 공기를 밀어내죠. 공기를 이렇게 밀어내. 밀려난 공기만 다 모아가지고 무게를 재면 무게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무게만큼, 즉 아까 밀려난 물의 무게만큼 부력받은 것처럼 밀려난 공기의 무게만큼 얘도 뭘 받는다? 부력을 받는다. 그래서 이 녀석의 부력이 밀려난 공기의 무게를 쟀더니 일 뉴턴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 뉴턴만큼 부력을 받아. 근데 헬륨은 엄청 가볍잖아. 헬륨이 받는 중력이 얼마인가 봤더니 영 점 오 뉴턴밖에 중력이 안 작용해. 그러니까 얘는 위로 붕둥둥둥 떠오르는 겁니다. 헬륨 풍선은 위로 둥둥 떠오르는 거야. 자, 헬륨이 둥둥 떠오르는 이유는 뭐가 작기 때문이야? 중력이 작기 때문이야. 헬륨이 되게 가벼운 기체거든. 근데 이렇게 봐. 똑같은 풍선을 준비한 다음에 얘는 헬륨을 넣는 게 아니라 입으로 바람을 불어넣어요. 내가 입으로 바람을 불어넣은 건 공기의 무게가 좀 무겁겠죠. 왜? 이산화탄소, 질소, 산소 같은 게 포함되어 있을 테니까 이 헬륨만 집어넣은 것보다는 좀 무거울 거야. 같은 크기로 풍선을 불었어. 같은 양의 공기를 밀어냈을 테니까 같은 양의 부력을 받겠죠. 맞나요? 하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 무게가 무거워. 그지? 얼마나 무거운가 봤더니 일 점 오 뉴턴이야. 아까 이산화탄소, 질소, 산소가 들어있으니까. 그럼 얘는 위로 뜰 수가 있어? 못 뜨지. 그래서 내가 입으로 분 거 날아가라! 하면 어떻게 돼요? 붕 떨어지잖아. 못 날아갑니다. 그죠? 무거우니까.
이런 차이점인 거야. 그래서 헬륨을 집어넣어야 위로 뜨는 이유가 가벼운 기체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중요한 건 공기 중에서도 부력이 작용한다, 안 한다? 작용한다. 그래서 열기구 알죠? 열기구. 큰 열기구. 막 바람, 이렇게 뜨거운 바람 막 불어 넣어가지고 위에 둥둥 떠다니는 열기구 있잖아. 그 열기구도 다 이 부력을 이용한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공기 중에서도 부력이 작용되는구나. 꼭 물속에서만 작용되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거예요. 자, 이 부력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죠. 물속에 집어넣은 녀석은, 자, 둘 다 똑같이, 똑같이 이십, 이십 뉴턴, 얘도 이십 뉴턴짜리 물체였는데, 물속에 집어넣으면 뭘 받아? 부력을 받겠죠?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부력을 받으니까, 뭐 한 오 뉴턴 합시다. 얘는 전체적으로 십오 뉴턴밖에 안 남겠지. 얘는 물체가 십오 뉴턴이고 얘는 이십 뉴턴이니까 오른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겠네요. 부력이 작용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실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요 셋 중에서 누가 제일 많이 부력을 받을까요? 하나, 둘, 셋. 가장 많이 물을 넘치게 한 게 더 많은 부력을 받겠죠? 바로 얘가 가장 큰 부력을 받을 겁니다. 문제! 그러면 가, 나, 다 중에 용수철 저울에 나타난 눈금이 가장 큰 건 누구인가요? 용수철 저울에 나타난 눈금이 가장 큰 것, 즉 제일 무거운 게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야. 누구죠? 가가 제일 무겁죠. 그죠? 가가 제일 무겁고 나, 다로 올수록 부력 때문에 좀 가벼, 가벼워지는, 점점 가벼워지는 겁니다. 우리 수영장 가서 이렇게 여기까지만 물이 차 있어. 그래서 걸어 다닐 때 내가 느끼는 부력 살짝 느껴지죠? 물속에 풍덩 완전 들어가면요, 막 내 발이 둥둥 떠 있잖아. 그쵸? 내 발이 둥둥 뜰 정도로 내가 떠 있잖아요. 더 많은 부력을 받기 때문이에요. 내가 물이 여기만 이만큼만 차 있는데 내 발을 둘 다 뗄 수 있나요? 저기 가라앉지 않나요? 부력을 많이 못 받는 뜻이야. 내가 물속에 많이 충분히 못 들어갔으니까. 이 경우입니다. 하지만 물속에 풍덩 들어가면 그만큼 많은 부력을 받기 때문에 두 발을 뗄 수 있을 정도의 부력을 받게 됩니다. 경험해봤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 다 부력 때문이구나 라고 이제, 이제 우리는 생, 어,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볼게요. 빈 배, 비어있는 배와 어, 짐을 가득 실은 배가 있습니다. 일단 문제, 둘 중에, 두 배 중에 누가 더 큰 부력을 받을까요?
얘가 더 큰 부력을 받겠죠. 왜? 물속에 더 많이 잠길 테니까 더 많은 물을 밀어내서 더 많은 부력을 받겠네요. 더 많은 부력을 받으니까 그 부력의 크기 덕분에, 부력 때문에, 부력 덕분에 이 배는 가라앉지 않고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야. 그걸 다 고려해서 얼마만큼의 짐을 실을 수 있는지를 계산해내는 게 이런 조선해양학자들이 하는 일들이 되겠네요. 그죠? 얘는 부력을 작게 받는다. 얘는 부력을 크게 받게 되겠네요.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부력 때문에 물에 가라앉지 않게 되겠구나라는 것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부력과 중력을 함께 얘기해 준 겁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열기구가, 열기구가 위로 훅 올라가는 중이야. 그러면 부력이 큰 거야? 중력이 큰 거야? 올라가는 중이라면 부력이 큰 거죠. 부력이 크니까 위로 훅 올라가는 거야. 열기구 다시 밑으로 내릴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여기서 이렇게 불을 가열을 해서 뜨거운 공기를 잔뜩 불어넣으면 열기구가 점점 점점점 커지면서 부력도 커지거든. 근데 이걸 꺼버려! 꺼버리면 한동안 식을 거 아니야. 식으면서 이 풍선의 크기가 점점점, 열기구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게 돼요. 작아지면서 어, 부력이 점점 작아지니까 중력이 좀 더 커지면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걸 조절해서 불을 켰다가 껐다가 불을 켰다가 껐다가 하면서 적절한 고도를 유지하면서 여행을 하는 거예요. 그게 열기구의 원리입니다. 급할 때는 옆에 모래주머니를 달아놔가지고 모래주머니를 다 끊어버려. 더 버려버리면 더 빠르게 위로 훅 올라갈 수 있겠죠. 모래주머니를 가지고 하기도 합니다만 대부분은 이제 뜨거운 공기를 이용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자, 얘를 봐봐. 이, 이 녀석. 얘는 지금 현재 올라가는 중인 거고, 그지? 얘는 바다 위에 둥둥 딱 떠 있잖아. 정지 상태야. 정지 상태. 얘가 부력이 큰가요? 중력이 큰가요? 그럼 뭐가 크다고 말해야 돼? 둘은 같습니다라고 말해야 돼. 만약에 중력이 크다면 배 어떻게 돼요? 밑으로 가라앉겠죠. 만약에, 말도 안 돼. 만약에 부력이 크다면요. 위로 뜰 겁니다. 그죠? 맞나요? 하늘을 막 떠올라. 그죠? 천공의 성 라퓨타인가 이런 것처럼 막 둥둥 떠다니는 이상한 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얘는 딱 여기 떠 있다는 건 중력의 크기와 부력의 크기가 완벽하게 똑같기 때문에 딱 그 자리에 떠 있게 된다는 겁니다. 얘는 쇠뭉치야. 쇠뭉치. 아까 선생님이 쇠구슬 같은 거 예를 들었던 그겁니다. 쇠뭉치 같은 경우는 이 부력을 받긴 받아요. 그죠? 부력을 받긴 받지만 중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밑으로 쿵 가라앉게 되는 거죠. 중력이 훨씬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부력이 크다면 위로 뜰 거고요. 같다면 제자리에 있을 것이고요. 중력이 더 크다면 밑으로 가라앉게 될 겁니다. 아, 이렇게 어, 부력을 이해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마지막이다. 부력을 어디다 이용하느냐. 자, 부력을 이용해서 방금 했던 예들이 나오겠네요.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네요. 부력을 이용한 예들입니다. 액체에서 작용하는 부력을 이용하는 것이 쌤이 아까 말한 물놀이용 튜브. 튜브를 끼고 들어가면은 부력이 더 커지니까 물 위에 떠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구명조끼. 구명조끼를 입으면 또 물 위에 둥둥 떠 있을 수 있죠. 쌤이 구독하고 있는 채널 중에 허팝이 있는데 얼마 전에 백 개의 구명조끼를 입었어요. 하는, 봤나요? 나만 봤나? 못 봤어요? 백 개의 구명, 어떻게 입었나 모르겠어. 백 개의 구명조끼를 입고 물속에 들어간 것 같아요. 부력이 엄청 커서 물속에 못 들어갔겠죠. 부력이 엄청 커진 겁니다. 구명환, 이건 뭐냐면 환자가 동그란 거거든? 바퀴 모양의 기구잖아. 왜 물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던져주세요 하는 거 동그란 거 본 적 있어요? 주황색으로 된 거. 그걸 구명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에 빠진 사람에게 던져주세요 하는 게 구명환이고요. 부표 같은 경우는 물 위에 이제 둥둥 떠있는 깃발 같은 거, 이런 걸 부표라고 합니다. 어떤 표적으로 삼는 물건, 부표라고 해요. 다 둥둥 떠 있으니까 부력이 엄청 크게 만든 설계를 한 거겠죠. 이 액체에서의 부력을 이용하는 경우고요. 기체에서도 부력을 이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열기구, 아까 했던 열기구 당연히 부력 때문에 뜰 수 있는 거고요. 헬륨 풍선 이런 것도 부력을 이용한 거고, 이 풍등이 뭔지 알아? 풍등? 어, 알아요? 풍등 알아요? 어, 어떤 태국인가? 베트남인가? 거기, 거기 문화기도 한데 우리나라도 하긴 하더라고요. 풍등 잠깐 보여주면 풍등, 어, 풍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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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원 풍등 말고 이천 원 풍등 유명한 거야. <laughs> 이천 원 풍등. 풍등. 이런 그림 보이나요? 그림을 가지고 이런 그림들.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여기다 여기다가 이제 열기구처럼 촛불 같은 거 집어넣고 이걸 이렇게 촛불을 딱 켜면은 여기 공기가 뜨거워지면서 뜨거운 공기 때문에 위로 붕 떠오르는 등이 있어요. 이걸 풍등이라고 합니다. 풍등. 이런 걸 풍등이라고 해요.
어, 어떤 행사할 때 띄우는 건데 이것도 열기구의 원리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화재 사고가 있다는데요. 그래서 규제를 하겠죠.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 풍등도 이제 부력을 이용한 녀석이다. 자, 일단 다 배웠고요. 다 배웠고 개념 확인 퀴즈가 일, 이, 삼, 사 번 있어요. 네 개 문제 먼저 풀어볼게요. 개념 확인 퀴즈 풀어봅시다.